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한 끼. 지금 코스트코에서 간편식이 대폭 세일 중입니다. 9월 14일까지 할인, 놓치면 후회해요. 화면 두 번 톡톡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약간 매운맛에 달달함이 추가된 떡볶이로 아이들과 외국인이 좋아하는 비비고 떡볶이입니다. 별다른 부가 재료 없이 조리해도 맛있는 우리쌀 짜장라볶이입니다. 아이들과 함께 순한 맛으로 즐길 수 있고 별첨 소스로 매운맛을 조절해 드실 수도 있어요. 세 가지 맛으로 구성된 우리쌀로 만든 칼떡볶이입니다. 입맛 따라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 함께 구성된 칼국수면이 별미예요. 큼직한 통다리가 들어있는 닭볶음탕입니다. 감자와 파도 함께 들어있는 걸쭉한 닭볶음탕에 밥 한 그릇 뚝딱 한 끼가 풍성해져요. 소고기, 버섯, 당근, 양파 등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진 햇반 소고기죽이 할인하고 있어요. 몸이 으슬으슬할 때 또는 간편한 아침 식사로 좋아요. 스팸과 소시지가 넉넉하게 들어있는 비비고 스팸 듬뿍 부대찌개입니다. 라면사리 넣어서 든든하게 한 끼 먹을 수 있어요. 깊은 국물 맛이 집에서 맛있게 끓여진 미역국 같은 비비고 소고기 미역입니다. 바쁠 땐 김치 하나에 이 미역국이면 든든한 한 끼 완성이에요. 두부와 시래기가 들어간 비비고 사골 시래기 된장국입니다. 구수한 맛이 진한 된장 맛으로 집에 있는 두부를 조금 더 넣어서 끓이면 좋아요. 9월 14일까지 할인하니까 간편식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 기회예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코스트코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